안녕하세요, 썬더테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워터닌자입니다. 응.
자, 오늘 워터닌자와 함께, 워터닌자와 함께 한 야생 한번 해볼게요.
오랜만에 탭을 한다.
사람들 탭 못하, 탭 뭔지 모를걸?
사람들 원래 탭 몰라?
응, 그거 노트북이야. 아, 노트북이라고 하야 되구나. 아이패드? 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.
응. 원래 탭은 어, 원래 어, 뭘로 만든 거지?
왜?
전기?
전기도 뭐 있고 막 배터리니까 뭐. 어디 빨리 하자. 저는 조금 좀 하고요.
나, 나 소리 완전.
아, 하지마! 그렇게.
음.
자, 빨리. 빨리빨리 합시다.
탭 완전, 탭! 뭐 소리 크게 하면, 어, 완전, 완전, 어, 완전 소리가 크지, 그치, 형아?
응. 응. 맘, 어, 그런 거, 뭐.
음, 나한테 설치했잖아.
알겠어.
방해되네, 형아.
<clears throat>
뭐가?
아니요, 아니. 자, 이거는 영 점 십이, 아니, 영 점 십삼 점 영이기 때문에.
나도 영 점 십삼 점입니다.
야, 그럼, 여, 그건 당연하지.
탭이요.
형아가, 아니. 맞다. 이거, 따. 혹시 모르니까 나무 더 캐야 돼. 원래 나무는 많이 해야 돼. 아, 맞다. 영 점 십삼 점 영을 이렇게 업데이트하면 이런 사람도 막 새로운, 새롭게 생-, 생깁니다. 어, 나이스 사과!
사과 내가 한 것. 사과 내가 떨어뜨려.
근데 너 왜 안 먹냐?
안 먹어? 나 배고픔 안 해.
이거, 그리고 평화로.
형아, 배고픔 나 안 달 테니까.
아니, 형아, 야, 야, 이거 배고프면 뭐 달아, 이거 다. 평화로움 안 하면 이거 배고프면 달걸?
지금 평화로워요?
자. 아니? 형아, 배고프면 다는데.
난 배고파 안 돼.
어디 한번 해봐. 에? 뭐야, 쟤 왜 배고파 안 달아? 야, 야, 너 평화로움이야? 어, 한번 확인해봐.
평화로워요?
야, 확인해보라고. 야, 그냥 한 보통? 어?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했어, 난이도로.
그래도 형아, 원래 탭은 더 안 달아.
아니, 지금 이걸 어려움으로 하지 뭐 어쩌라는 거야. 갑옷 입은 사람도 빠바박 나오는데.
그렇다니. 영 점 십삼 점 영에는 더 권투 뭐 그런 게 나옵니다. Redstone 기능이 막 발달됐어요. 영 점 십삼 점 영은. 벌써?
응? 나 나무 많아.
나도 많거든?
내 쪽에 가지 마.
알겠어.
안 보여. 왜 나 벌써 안 보여?
근데 너 밝기 백인? 너 밝기 취득했지?
응?
밝기 취득해야 돼.
형 밝기 최대 해줘.
줘봐. 으라차차차차.
밝기 최대.
어느 게 일지정지지? 아무튼 몰라. 안 돼. <laughs> 안 돼.
아, 네.
말도 안 돼.
안 돼, 안 돼.
뚜뚜뚜.
뚜뚜뚜뚜.
따라하지 마.
밝기 최대.
이제보다 밝기. 어. 됐지? 밝아졌지?
밝다. 아니, 밝기 최대가 이거냐?
응, 빨리 캐자. 형 벌써 니보다 더 아래다. 빨리 먹, 빨리 빨리 캐자. 야, 솔직히 여기 동물이 하나도 안 스폰됐어. 동물이 안 스폰도 안 돼, 뭐 어쩌자는 거야?
그 조금만 캐고 뭐하냐?
동물 잡아야 되는데. 아니, 동물을 잡아야지.
나 동물 안, 안 잡아도 돼.
아니야, 잡아야 돼.
난 동물 안 잡아도 돼.
어, 아니, 난 배고프면 빨리 나는데?
난 배고프면 빨리 안 돼.
야, 나 지금 배고프면 엄청 빨리 달았어.
난 달리기 해도 있는데. 나 배고파 안 달려.
으이그.
어, 근데 왜 밀치기 했어?
그게 아니라 밀치기가 저, 아니.
응.
뭐?
뭐라고?
아니야? 아니.
못 뛰는데. 도끼에 준서.
아, 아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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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
도끼에 까불지 마야. 까불지 않을 거지?
응. 자자. 아, 뭐야?
응?
아, 뭐 하는데? 와, 진짜 짜증나.
계속
어, thank you. Thank you very very much.
아, 형 쓸데없다.
잘하면 쓸모 있어.
아, 도끼.
도끼 살인마. 도끼 사냥꾼.
도끼 세지, 형 도끼 완전 세.
푸짐한, 푸짐한 스테이크.
형 도끼 완전 세지.
응.
왜 뭐?
만들지 마!
나중에 만들어?
아, 배고픔 꽉 찼다. 근데 체력이 별로 없어.
난 체력 있는데 무함.
아, 빨리 광, 광, 광문 다 캐자. 야생입니다, 야생.
철문 어딨지? 왜 캐는데? 캐는데.
아, 진짜 웃겨. 아, 근데 사과 하나도 안 나왔어.
이게 웃기는구나.
뭐야, 이거 요목이잖아? 요목 완전 많아!
공봉 어디 있는데?
아니, 요목 이거 완전 뭐야, 이거.
공봉 어디?
요목! 이거 뭐, 그 나무.
돌 많다고?
응, 엄청 많아. 여기 있다. 땅, 내 땅굴. 석탄이 하나도 안 나왔어. 이거 어떡해.
난 석탄 나오는 거 나야.
똥 까지 마.
이쪽.
야, 흙을 캤는데, 그, 석탄이 나오겠냐? 아니, 석탄이 안 나오면 뭐 어찌 되는 거요?
둘.
어, 잠깐. 어, 어디, 어, 여기네. 안녕, 스티브. 이름이 스티브니.
나 스티브 아니. 나 스티브. 아, 물, 아, 물.
아, 왜 때려? 그만 좀 때려.
음.
수리 전문가! 썬더테혁 출동! 빠팟.
<laughs>
수리 완료.
내,
뭐하셈? 아니, 이거 석탄이 하나도 안 나와. 이거 좌표도 이거 없고, 이거.
나 마크 안 할래. 다른 게임 할 거야.
아, 내, 이건 지금 방송 중이야, 이거, 이거. 잠깐만, 석탄이 하나도 안 나왔어, 이거.
난 돌만 나와.
나도.
난 돌만 많이 나와.
나도거든?
형 봐봐! 난 돌 완전 많아!
나도요!
형아 누가 더 많아?
내가.
형 몇 개인데?
삼십오.
난 몇 개야?
이십 몇 개.
이십오 개?
몰라. 뭐야, 이거 동물만 잡아야겠구만, 이거.
횃불이 하나도 없어, 짜증나게.
어, 밝기 최대인데 나 왜 안 보여?
아, 내가 땅굴에 집을 지어야겠어. 아싸, 소. 아닌가?
나 밝기 최대 이거. 밝기 최대.
그건 시야야.
시야가 뭐야?
그리고 시야 범위를 그리고 최대로 왜 하냐? 어?
시야 최대 뭐야? 어, 시야 최대 뭐?
봐봐. 시야 범위. 봐봐. 시야 범위가 내가 이런가? 이렇게.
팍! 나 이제.
어, 어. 왜?
응? 나, 다, 나 다른 게임 하고.
아, 나 진짜. 그러면, 내 뭐, 난 시야 범위라는 건 이렇게 막 이상하게 볼 수 있는 거고. 뭐, 그것처럼. 어, 이게 좀 나은 것 같다? 뭐야, 또 야생이야,
우와! 우와!
그래. 아무튼, 망한 야생. 이걸로 끝하겠습니다. 태혁이, 아니, 썬더테혁이 망한 야생. 이것으로 마, 썬더테혁의 망한 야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불도!
안녕.
바이크.